안녕하세요. 민족 대명절 맛있는 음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명절 음식 칼로리 폭탄이라는 생각에 마음껏 즐기지 못하는 분들 걱정 마세요. 오늘은 명절 음식 맛있게 즐기면서 살 안 찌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팁, 음식 먹는 순서를 바꿔보세요. 밥, 잡채, 갈비찜, 전. 맛있는 건 정말 많지만 바로 젓가락이 향하는 대로 먹다 보면 과식하기 쉬워요. 식사 전에 물 한 컵을 마시고 채소나 샐러드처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부터 드세요. 포만감을 높여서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단백질 반찬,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음식의 양을 조절하세요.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대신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맛있는 음식은 조금씩 맛보는 정도로 만족하고 다른 음식으로 입맛을 돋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뷔페에 갔을 때처럼 모든 음식을 조금씩 맛보는 전략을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 건강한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기름에 튀기거나 볶는 음식보다는 굽거나 찌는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을 부칠 때는 기름을 적게 사용하고 튀김 대신 구운 생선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물 무침은 간을 싱겁게 해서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활동량을 늘리세요. 명절에는 가족들과 함께 모여 앉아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지만 틈틈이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 후에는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집안일을 돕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간단한 게임이나 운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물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 전후 그리고 수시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탄산음료나 주스 대신 물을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론 명절 음식의 유혹을 완전히 뿌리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잘 활용하면 맛있는 명절 음식도 즐기면서 건강하게 명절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즐겁고 건강한 명절 보내세요.